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플라잉노트입니다.
플라잉노트입니다. 네, 승무원의 여러 업무 중에는 국제선 노선에서 기내 판매를 하는 일도 있잖아요.
네네, 그렇죠.
그래서 이 기내 판매를 할 때마다 사실 승객들에게 이런 질문을 굉장히 많이 받았었어요. 저는 면세품 많이 팔면 혜택이 있지 않나요?
아, 네.
인센티브 많이 받나요? 이런 질문을 많이 받았는데 그때마다 저희가 할 말은 굉장히 많았지만 이 자세한 얘기를 다 할 수 없어서 그냥 웃고 말았던 기억이 나는데요.
음.
그래서 오늘은 이 승무원 입장에서 기내 면세품 판매, 과연 인센티브가 있나요? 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
<laughs> 네, 많이들 궁금하셨을 것 같은데요. 제가 입사했을 당시에는 아주 소액이긴 하지만 인센티브가 있었습니다. <laughs> 네.
맞아요. 저도 좀 받았었어요.
아, 그러셨구나.
네. <laughs>
그런데 이게 판매 금액의 1%, 1.5% 정도밖에 안 되는 거였어요.
그쵸.
예를 들자면 100만 원을 팔면 1%인 10,000원이 주어지는데요. 그게 제 통장에 한꺼번에 오는 게 아니라 그날같이 비행한, 즉 400 비행기 같은 경우에는 18명의 승무원이 타잖아요.
아니죠. <laughs> 맞아요.
나누기 18 하면 555원 정도가 <laughs> 꽂히는 거예요. 그래서 저는 이 인센티브 수당이 있는 그 통장을 거의 열어도 안 봤던 것 같아요.
맞아요.
그런데 지금은 이제 그나마 있던 인센티브 제도가 없어졌습니다.
<laughs> 맞습니다. 그런데 문제는 이렇게 인센티브도 있었지만 기계에 입력돼 있는 금액이랑 저희가 받은 금액이 맞지 않을 때가 종종 있어요.
아, 맞아요, 맞아요.
그러니까 예를 들면 오전달했을 경우, 그리고 두 개를 사셨는데 하나만 드렸을 경우 등등 이렇게 저희가 흔히 쇼트 났다라고 표현을 하거든요.
음, 네.
그러니까 쇼트가 나게 되면 그 차액을 승무원이 개인적으로 메꿨어야 했습니다.
맞아요. 그래서 이 승무원들이 이 쇼트를 죽기 살기로 열심히 찾았죠.
맞아요.
제가 한 번은 홍콩에서 이제 인천 들어오는 그런 편이었어요. 굉장히 짧은 노선인데 또 면세품은 많이 팔리는 그런 구간이었어요.
그쵸. 많이 돼요. <laughs>
제가 마침 면세품 판매 듀티를 맡았는데 정말 막판까지 열심히 팔았어요. 딱 돈이랑 물건이랑 맞춰보는데 100불 정도가 쇼트인 거예요.
큰데요, 100불은.
네. 금액도 크기도 하고 찾을 시간이 얼마 안 남은 거죠.
맞아요.
아니나 다를까 띵띵띵 착륙 사인이 나오는데 정말 마음이 너무 급해지더라고요.
<gasps> 아슬아슬하네요. <laughs>
그래서 뒤쪽 가서 막 착륙하기 직전까지 이제 열심히 찾았어요. 그런데 승객하기 직전에 제가 어떤 부분에서 쇼트가 났는지 찾은 거죠.
발견하셨군요.
카드 슬립 하나가 사라진 거예요.
<gasps>
그래서 승객들이 이제 일어나기 직전인데 그라운드에서 막 달려가서 네, 손님한테 아, 죄송한데 카드 결제가 안 됐습니다.
내리시기 직전에요? <laughs>
한 번만 더 결제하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.
네.
그런데 그 승객이 피식 웃으면서 카드를 꺼내주는 게 아니라 카드 슬립을 꺼내주시는 거예요.
<gasps> 저희가 카드 결제를 하게 되면 원래 슬립이 2장이거든요. 그래서 한 장은 승객 드리고 한 장은 저희가 사인 받고 승무원이 가져가는 건데 그럼 승객이 2장 다 갖고 계셨던 거예요?
그쵸. 승객이 사인을 해서 저희를 주셔야 되는 용지까지 갖고 계셨던 거예요.
<gasps> 아.
그러니까 그만큼 쇼트가 났었던 거죠.
그쵸. 그리고 예전에는 면세품을 오전달했을 때도 승무원이 개인적으로 처리해야 되지 않았나요?
네, 맞아요. 이게 면세 물품이다 보니까 반입 반출하는 게 참 복잡해요.
음. 맞아요. 복잡해요.
그래서 회사에서 승객과 컨택을 해서 어떤 방식으로 교환해 드릴지를 먼저 여쭤보고 그 다음 처리는 승무원이 직접 했었죠.
음.
<laughs>
맞습니다. 제가 갑자기 생각이 났는데 저랑 되게 친했던 팀원이었어요. 근데 이 팀원이 기내 판매 듀티를 했는데 그 비행기에 김태희 씨가 타신 거예요.
음. <gasps> 어머.
근데 김태희 씨가 선글라스를 사셨는데 이 결제한 승무원이랑 갖다 준 승무원이 다른 거죠.
음. 아.
딜리버리 듀티 승무원이 다른 브랜드 선글라스로 잘못 갖다 드린 거예요.
음.
나중에 회사에서 연락이 왔는데 김태희 씨가 물건을 교환받고 싶어 하신다.
어, 네.
그래서 이 승무원은 회사에서 받은 번호로 연락을 드렸어요. 근데 진짜 김태희 씨인 거예요.
<gasps> 어머, 김태희 씨랑 통화한 거예요?
<laughs> 문자를 주고받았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이 약속한 날짜에 이 승무원은 비행이 있어가지고 결국 못 나가고 자기 남편한테 <laughs> 남편 사무실에 맡겨놓을 테니 교환해 가세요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남편이 내심 이제 김태희 씨가 나타나실까봐 기대를 했지만 결국 교환은 다른 분이 와서 하셨다고 하더라고요.
음. <laughs> 음.
<laughs> 아마도 그러지 않을까요?
매니저겠죠, 뭐. 근데 김태희 씨가 굉장히 친절하게 연락을 해주신 거네요.
음. 네.
아마도 김태희 씨 언니가 대한항공 객실 승무원이었다 보니까 많이 양해해 준 게 아닌가 싶어요.
맞아요. 맞아요. <laughs>
네, 지금은 이렇게 오전달 문제가 생기면 처음부터 끝까지 회사가 다 알아서 처리를 해주니까 승무원들이 조금 부담이 줄어든 것 같아요.
음. 맞아요.
네, 그리고 이 쇼트도 이제는 회사에서 어느 정도 선까지는 변제를 해주니까 승무원들이 마음 편하게 면세품 팔 수 있는 것 같아요.
음. 맞아요. 예전에 비행을 할 때면 이 기내 판매 듀티를 하게 되면 다음 날 이상이 있으면 회사에서 전화 오잖아요.
맞아요.
<laughs> 그래서 이 듀티를 한 날이면 전화 올까 봐 하루 종일 조마조마했던 기억이 나네요.
음, 네, 맞습니다.
네. 오늘은 이렇게 승무원의 입장에서 기내 판매 업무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는데요. 여러분의 궁금증이 좀 풀리셨으면 좋겠네요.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. 여러분, 안녕!
안녕.